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홍설입니다. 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홍설입니다. 오늘은 3.5톤 덤프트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연식은 2016년 11월 등록, 2017년 형식의 현대 올 뉴 마이티 일반 캡 단축 170마력짜리 차량입니다. 요즘은 3.5톤 덤프도 뭐 일반 카고나 탑 등을 내린 후 구조 변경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, 그렇게 제작을 한 것이 아닌 처음 나올 당시부터 정품으로 나온 타입으로 축간거리를 조정하지 않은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연식으로 보면 약 8년 정도 지난 덤프트럭인데, 덤프에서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하부 프레임 부식 일어난 곳 거의 없고, 기본 소모품인 타이어도 모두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기존에 영업용으로 사용을 하던 것이 아닌 거의 새어만 나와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상당히 짧다고 할 수 있고, 짧은 만큼 실린더의 사용도 거의 하지 않아 누유가 되거나 휜 곳도 전혀 없는 마이티 덤프트럭입니다. 아무래도 정품이기 때문에 적재함도 어느 정도 보강 작업이 되어 있으니 이 부분은 확인을 하시면 되고, 배기량 393cc의 최고 출력 170마력으로 나와 물건을 가득 운반하여도 출력이 부족한 부분도 전혀 없는 마이티 덤프트럭입니다. 연식이 약 8년 정도 지나면 부식이 생기기 마련인데 정말 연식 대비 깨끗이 사용을 하여 누유가 되는 곳도 전혀 없으니 확인을 하시면 되고, 추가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후방 카메라 등까지도 모두 장착이 된 마이티 덤프트럭입니다. 실 주행거리는 18,000km입니다. 현재까지 약 8년 정도 지난 덤프트럭이 이 정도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, 당연히 덤핑 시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3.5톤 정품 덤프이니 나머지 부분은 한번 직접 오셔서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